두 개가 아니라 세 개였어.
무서워. 무서워. 아파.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이죠. 일단 영상을 안 올렸던 몇 가지 이유를 이야기하자면, 먼저 첫 번째로는 회사가 제 주변에서 이제 권고사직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셨고 하다 보니 약간 위기감이 저도 느껴지더라고요. 나도 잘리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들면서 유튜브를 하고 이런 것들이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멈췄던 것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사실 조금 부끄럽지만 약간 협찬을 받겠다고 조금 광고를 넣은 영상들도 제작을 했었는데, 소정의 상품을 받고 싶어서 제가 그런 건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얼마 안 되는 금액을 위해 제가 투자하는 시간도 너무 많고 그쪽에서 요구하는 그런 사항들이 있다 보니 제가 원하는 영상들을 못 만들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 너무 자괴감이 드는 거지. <laughs> 내가 원래 하려던 건 이런 게 아닌데 괜히 내가 갑자기 이런 거에 눈이 멀어서 이런 걸 하다니 하면서 조금 속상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약간 현타가 왔던 것 같고, 내가 지금 이거 하려고 유튜브 시작했었나 하면서, 근데 그리고 올해 제가 운동을 하나 시작했었는데 거기에 거의 집중을 했어요. 제가 회사를 잘릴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운동을 열심히 해서 제가 제2의 삶을 그걸로 <laughs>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거기에 집중을 막 하다 보니까 좀 소홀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게 그 운동이 약간 영상을 자주 만들게 되는 운동이어서 그거에다가 조금 힘을 쏟다 보니 영상을 만들고 싶은 욕구가 좀 많이 줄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 영상들은 제 인스타에 있기는 하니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끔 와서 보세요. <laughs> 근데 왜 다시 또 돌아왔느냐? 응원이 필요해져서 영상을 다시 한번 틀어보게 됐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유튜브 올려야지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힘을 냈기 때문에 말을 하려고요. 일단 제가 시험관 아기를 갖기 위한 시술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냥 우연히 해본 검사였는데, 그게 공짜라고 해서 <laughs> 해봤던 검사인데 안 좋게 나와가지고 몸에 또 안 좋은 게 있어서 수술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사실 약간 충격받았지. 그날 집에 가면서 막 울었어. <laughs> 막 울면서 그 남편한테도 나랑 결혼한 거 후회하겠다 막 이러면서 나 살림도 잘 못하는데 나 아기도 못 낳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울었던 것 같은데, 가는 길에 제 차를 타고 갔었는데 또 그 결과를 듣고 가면서 막 울었어. 막 우니까 처음엔 몰랐던 거야. 우는지도 모르고 울지 예상조차도 못했더라고요. 이거 뭐야? 눈물이야? 왜 울어? 막 이래서 나 울지 몰랐어 막 이랬는데 남편은 오히려 무덤덤하게 아니 애를 못 갖는 것도 아니고 왜 우냐, 방법이 다 있는데 해결책이 있는데 <laughs> 왜 우냐 라고 하면서 달래줬고, 하면 되지 라고 해줘서 왕전 T 남편인데 이럴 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틀 정도는 우느라고 잠도 잘 못 자고 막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 살짝 스쳤던 생각 중에 하나가, 아니야 이거 유튜브 각이지, 브이로그나 찍자 라고 일단 생각을 하면서 유튜브가 나은 괴물 <laughs> SNS 중독이 이런 긍정적 효과를 냈답니다. 아무튼 그래서 좀 더 힘을 내보자 했고, 막 찾아보고 하니까 이게 나쁜 거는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긍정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제가 몸에 다른 게 막 이상이 있는 것보다는 난자의 수치라고 하나? 그런 게 높지가 않아서 지금 난소의 기능이 많이 떨어진 것 같다. 다른 부분들은 다 정상인데 그러니까 시간이 많지 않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시간을 당기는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 자궁에 용종이 좀 있어서 그거를 제거하면 좋겠다고 하셨었고, 그래서 막상 까봤는데 용종이 엄청 많았던 거지. 그래서 그거 다 잘라내는 수술을 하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중간에 난자 채취도 한번 진행했는데 그 배아가 많이는 안 나와서 한 번 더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근데 이번 주사가 엄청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는 1월 1일. 그래서 화이팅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진짜 처음에는 막 내가 <laughs> 박사를 괜히 했나, 내 고생해서 기능이 하필이면 거기가 안 좋아졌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고, 아니 지금까지 건강검진에서 이상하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런 검사 왜 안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속상했고, 저는 이제 뭐랄까? 아기를 안 가질 거였으면 결혼을 안 했을 것 같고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었고, 지금 저희 남편이 대부분의 살림을 <laughs> 많이 맡아서 해주고 있는데 대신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이제 아기를 낳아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맨날 얘기를 했었고, 제가 동생들도 좀 많거든요. 그래서 육아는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었고, 사실 엄마 아빠한테도 결혼하고 아기 낳고 하는 게 굉장히 효도라고 생각하는데, 결혼을 빨리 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건강하실 때 아기 보여주고 싶고 이런 마음도 솔직히 있었거든요. 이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라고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 하니 갑자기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애기 안 낳겠다는 사람 보면은 좀 속상하기도 하고, 꼭 이렇게 애기를 안 낳겠다는 사람들은 다 멀쩡하겠지? 나는 낳고 싶은데 왜 하필 그런 상황이 안 좋을까? 그랬지만 어떻게 받아들여야지. 제가 내린 결론은 타고난 거다라는 거고, 지금까지 한 번도 재본 적이 없기 때문에 원래 <laughs> 이랬던 건지 갑자기 어느 순간 이렇게 된 건지 알 수가 없고, 추세를 예측할 수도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쩔 수 없지. 해봐야죠 뭐. 그 수술도 마쳤고, 그래서 자연 시도를 해볼까 하다가 그냥 일단 아직 한 번도 이식은 안 해봤으니까 해보려고 합니다. 내 배아가 딥프리저에서 떨고 있어. <laughs> 아무튼 여러분의 응원이 지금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은 울지 않지만 정말 많이 울었답니다. <laughs> 아무튼 이런 사정들이 있어서 영상을 못 올렸으니까 용서해달라는 영상. 나 근데 이런 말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laughs> 좀 다른 분들도 몸을 챙기셨으면 <laughs> 좋겠어요. 그리고 들어보니까 너무 잠을 안 자는 것도 안 좋다고 하고, 잠 못 잤지. 근데 학교 다니면서 다른 분들도 몸을 챙겨가면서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회사를 좀 쉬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 회사 사정도 안 좋은데다가 지금 막판에 평가도 아직 안 나온 상황에 그런 휴직을 잘못 때렸다가 또 안 좋게 받을까봐 이런 걱정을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슬퍼. 그때도 돈 걱정부터 든다는 게 너무 슬펐어요. 그거 엄청 비싸대 하면서 찾아봤는데 지원금 어느 정도 나오니까 돈 걱정은 좀 덜해도 될 것 같고 내 몸 걱정만 하면 되겠더라고요. 뭐 하면 되지. 하면 되죠. 라고 마음으로 이번에도 또 잘 해보겠습니다. 물론 앞으로 원래 올리고자 했던 영상들도 올리겠지만 브이로그로 그런 영상들을 몇 가지 이제 정보성으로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젠 진짜 결심했어. 여러분들 응원이 필요해요. 저도. <laughs> 이번 채취와 이식, 제 이식은 처음 하는 건데 잘 되기를 기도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결혼 안 했어도 검사 받을 수 있다니까 한번 받아보세요.